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사월 구일 일요일입니다. 네, 오랜만에 낚시 나왔는데 오랜만에 먼바다 심해 갑오징어 낚시 나왔습니다. 아, 현재 날씨 바람 조금 불고 있는데요. 음, 생각보다 너울이 심한 것 같지 않습니다. 낚시하기 괜찮은 날씨 같아요. 아, 오랜만에 나온 만큼 손맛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장비와 채비 솔티 솔루션 코이카 백팔십 심해 갑오징어 전용 로드입니다. 육 점 육 대 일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 릴 합사 일 호 채비 왕눈이 리그 봉돌 사십 호 에기 디오디오 유브이케이 쉬림프 삼 호 에기로 오늘 손맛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작년 기준으로 사월 중순이면 심해 갑오징어가 종료됐는데 오늘이 마지막일지 아니면 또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조황을 조과를 보고 어, 결정하신다니까 네, 오늘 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내가 왜 이럴까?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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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히트. 아이고, 오늘 쳤습니다. 오랜만에 한 이 주 만에 나왔네요. 오랜만에 나와서 손맛 좋습니다. 오, 어이구 좋다. 자, 보입니다. 다 왔어요. 오, 사이즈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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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그나마 괜찮다. 사이즈 네, 좋습니다. 오늘 첫 수예요. 그렇게 크진 않아요. 텐션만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어차피 배가 꼴랑꼴랑 되니까. 아니면 인위적으로 이렇게 한 번씩 고패질 해주시다가, 지금 채비가 거의 일직선 섰거든요. 조류가 안 간다는 거죠. 배도 안 밀리고 다시 바닥 찍고. 근데 조류 셀 때는 좀 자주 찍어줘야 돼요. 날려버리니까. 자주 찍어주시던가 그 봉돌 호수를 높이시던가.
그러다가 갑오징어가 붙으면 확실히 느껴집니다. 덜커덕 한다든가 그 약간의 무게감으로 막 따라와요. 어쩔 때는 좀 시원한, 입질 시원한 녀석은 뚝뚝 그 가져간다든가. 대부분 무게감이죠, 무게감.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내, 그냥 챔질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포인트를 옮겼어요. 아까 처음 하던 포인트에서 약 이십 분을 달려서, 음, 옮겼는데 이 물색이 처음 하던 것보다는 훨씬 좋네요. 어, 기대해보고 낚시해 보겠습니다. 이 먼바다 물색도 예, 안 좋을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처음 하던 것보다는, 어, 전형적인 먼바다 물색 나오는 것 같아요. 약간 검푸른 물색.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자, 포인트 옮기고 쳤으면 돼요. 올려보겠습니다. 오케이, 갑입니다. 자, 네, 사이즈가 첫 번째 녀석보다는 조금 더 크네요. 네, 사이즈 괜찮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왔어. 히트. 자, 보입니다. 오케이, 고만고만하네요. 네, 사이즈 그래도 그나마, 그나마 괜찮습니다. 오후 들어서 바람은 조금 더 세진 것 같습니다. 네, 곳곳에 백파가 보이네요. 오전 저의 조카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세 마리 잡았습니다. 이제 오후 약 세 시간 정도 남았는데, 네, 열심히 해볼게요. 아까 <clears throat> 인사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먼바다갑이 졸업식? 졸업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해요. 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제 내만 갑이 가야죠. 워킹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배 전체적으로 조과가 좋지 않습니다. 뭐 주변에 떠있는 다른 배들도 마찬가지라고 해요. 내만으로 갑시다. Let's go. 아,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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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걸렸나? 걸렸네, 걸렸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예. 어? 보자. 어머, 뭐야, 이게 뭐다냐. 우와. 우와, 이건 진짜. 아니야, 아니야, 이건 진짜 안 돼요, 형님. 너무 계란. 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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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방생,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계란, 계란, 완전 계란. 우와. 왔다. 왔어. 아우. 히트. 히트. 오케이. 아니요, 작아요, 형님. 아니요, 안 괜찮네. 가을가비 사이즈죠? 네. 크진 않습니다. 그래도 계란 아니니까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아직 물색이.
너무 그렇게 항이라.
잠깐만요, 잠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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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닌가? 온 것 같은데? 히트! 아우, 떠서 물어, 떠서 물어. 자, 계란, 그리고 방금 그 가을가비 요 녀석 사면타네요. 올려보겠습니다. 채비를 많이 끼웠는데 아마 물고 따라온 거겠죠.
거기가 지금
보입니다. 오케이.
나는 뭐
자, 사이즈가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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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오, 사이즈 좋다.
뒤로 빠꾸로 가고 있다고 뒤에서
사이즈 good.
뒤에서 남자
이 정도는 돼야죠. 사이즈 좋아요.
내가 뒤로 지금 후퇴하고 있으니까 뒤에 잘못하면
선장님 말씀 들으시죠? 아, 들리시죠? 배가 뒤로 가고 있는데 저는 맨 앞에 서 있습니다. 으쌰. 근데 또 자리 탓하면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 네.
근데 자리 탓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오늘은 진짜 반드시 뒤로 가고 있거든요. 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왔다. 사연탄가? 히트인데, 어, 올려보겠습니다. 어, 사이즈가 너무 작아. 올려볼게요. 헤이, 에헤이, 에헤이. 이 녀석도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작네요. 가라. 어, 왔다. 왔어요. 입질. 히트. 자, 간만에 히트 올려보겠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에, 작은 것 같아요. 보입니다. 올라올수록 무게감 들었는데요. 사이즈 계란만 아니면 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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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다, 크다. <laughs> 네. 처음 챔질하고 무게감이 작은 녀석인 줄 알았는데, 네, 괜찮습니다. 사이즈 괜찮아요. 자, 딴지 찬스. 스테이가 제대로 들어갔겠죠. 로드를 꽂아놨으니까. 아, 없네요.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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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히트. 아, 스테이 제대로 들어갔네. <laughs> 히트. 방금 솔직히 장난식으로 멘트 했는데 진짜 붙었어요. <laughs> 올려보겠습니다. 오케이, 보입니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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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그 사이즈 크다. 오! 이거 한번. 아, 고맙습니다. 사이즈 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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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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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대로 이리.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사이즈 good. 어, 사이즈 good. 사이즈.
사월 구일 일요일 먼바다 심해 갑오징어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마 오늘이 어, 올해 먼바다 마지막 낚시가 되겠네요. 졸업식. 졸업? 네. 이제 내만권 갑오징어 낚시를 하러 열심히 다녀볼 생각입니다. 오늘 저희 조과, 네, 방생 포함해서 아홉 마리 잡았네요. 아, 한 마리를 더 잡고 싶었는데 그 한 마리가 오늘도 역시 안 나왔습니다. 지금 바람이 어, 오전보다는 좀 심하게 불고 있는데 이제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나 실시간으로는 어, 워킹이나 내만 갑오징어 낚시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갑오징어 낚시 아쉽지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소쿨입니다. 네, 또 말씀드리지만 방생 포함 아홉 마리 잡았는데요. 아, 한 마리를 더 잡으려고 열심히 해봤는데 그 한 마리가 안 나왔네요. 오늘 마지막 먼바다 갑인데 이 녀석의 사이즈가 제일 좋습니다. 네, 그 한 마리 두 자릿수 찍을 수 있었는데 안 나와서 오늘은 탈락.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소쿨이었습니다. 이야, 여러분, 지금 배 손님 한 분이 이게 능성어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와, 이거 고급어종 아닌가? 능성어 맞죠? 예, 북바리야, 바리과죠, 바리과. 오, 이거 시가 얼마요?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신기해서 애기 물고 나온 건 녀석인데 보여드린 겁니다. <laughs> 보여드린 겁니다. 우와, 이것도 떠, 떠가보면 나 요거도 보니까. 우와, 조심하십시오. 아, 이빨.